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류 최초의 문명이 탄생한 곳, 바로 메소포타미아에서 발견된 기계 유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통 기계라고 하면 톱니가 맞물려 돌아가고 자동으로 움직이는 복잡한 장치를 떠올리죠. 그런데 놀랍게도 지금으로부터 5000년 전에 수메르인들도 이미 기계적인 사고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메소포타미아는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 사이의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의 사람들은 풍부한 토양 덕분에 농사를 지었지만 문제는 물이었습니다. 홍수가 나면 도시가 잠기고 가뭄이 오면 모든 게 말라버렸죠. 그래서 그들은 샤두프라는 도구를 만들었습니다. 긴 막대 끝에 버킷을 매달고 반대쪽에는 무거운 돌을 달아 균형을 잡은 구조였습니다. 지레의 원리를 이용해 손쉽게 물을 퍼올릴 수 있었죠. 이 단순한 장치는 인류 역사상 최초의 기계적 장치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등장한 것은 토기 물레입니다. 회전판 위에 점토를 올려 돌리면 손쉽게 대칭적인 그릇을 만들 수 있었죠. 이 기술은 단순히 도자기 생산의 효율을 높인 것을 넘어 회전운동이라는 개념을 인류가 처음으로 이해하고 활용한 순간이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원리가 이후 바퀴의 발명으로 이어졌다는 겁니다. 즉, 토기물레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기계 문명의 시초가 되었던 셈이죠. 메소포타미아 후기에는 체인 펌프라는 더 진보된 장치도 등장했습니다. 연결된 원판이나 버킷이 사슬처럼 이어져 돌면서 물을 위로 끌어올리는 구조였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바빌로니아 시대에는 이런 장치를 농업용 관개에 실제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장치는 지속적인 회전운동과 반복작용이 결합된 형태로 기계의 핵심 개념인 동력 전달과 기계적 연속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예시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정교한 장치들이 존재했음에도 메소포타미아에서는 톱니달 바퀴나 금속 기어 같은 복잡한 기계 유물은 거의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고고학자들은 몇 가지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첫째, 재료의 부식. 금속이나 나무로 만든 부품은 수천 년이 지나면 대부분 사라지죠. 둘째, 기술 전승의 단절. 전쟁과 침략으로 문명이 붕괴되면서 지식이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셋째, 사회적 필요의 한계. 농업과 건설 위주의 사회에서는 복잡한 기계보다 인력과 단순 도구가 더 효율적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혹자는 말합니다. 정교한 기계 유물들이 정말 없었던 걸까? 아니면 우리가 아직 찾지 못했을 뿐일까? 인터넷에는 종종 이런 주장이 떠돕니다. 메소포타미아에서 고대 휴대폰 모양의 점토판이 발견됐다.
고대인들이 금속 기어를 만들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 대부분은 고증이 불확실하거나 단순한 문양이나 장식이 오해된 경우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이 이미 기계적 사고를 통해 자연의 힘을 이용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고방식이야말로 이후 천문학, 수학, 공학의 토대가 되었고 훗날 그리스의 안티키테라 메커니즘 같은 정교한 장치로 발전하게 됩니다. 메소포타미아의 기계 유물은 단순한 도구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생각으로 만든 움직임, 즉 기계 문명의 첫걸음을 내디딘 증거였죠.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기술, 스마트폰, 자동차, 인공지능까지 그 시작은 바로 수천 년 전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 강가에서 흙과 나무를 만지던 고대 기술자들의 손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인류 문명에 숨겨진 비밀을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